자연적 방법을 통한 탈모 관리와 치료에 대한 의학적 접근. 탈모는 남성과 여성 모두에게 흔하게 나타나는 문제로 단순한 미용적 고민을 넘어 심리적 스트레스와 삶의 질 저하로 이어질 수 있다. 현대의학에서는 탈모를 하나의 단일 질환이 아닌 다양한 생리적, 환경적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로 이해하고 있다. 최근에는 약물이나 시술에 앞서 부작용이 적고 장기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자연요법에 대한 관심이 점차 증가하고 있다. 탈모의 원인에 대한 이해. 탈모는 매우 다양한 원인에 의해 발생한다. 대표적으로 유전적 요인은 안드로젠 탈모증의 주요 원인으로 알려져 있으며 연령 증가에 따른 모낭 기능 저하 역시 자연스러운 탈모를 유발할 수 있다. 이외에도 만성적인 스트레스와 심리적 불안, 호르몬 불균형, 영양 결핍, 면역계 이상, 만성 질환, 두피 감염이나 염증성 질환은 모발 성장 주기를 방해하는 요인으로 작용한다. 또한 과도한 흡연과 음주, 화학 성분이 포함된 헤어 제품의 잦은 사용, 과도한 염색이나 열기구 사용 역시 탈모를 악화시킬 수 있다. 이처럼 탈모의 원인은 개인마다 다르기 때문에 치료 역시 획일적인 방법보다는 원인에 기반한 접근이 필요하다. 자연요법을 통한 탈모 관리의 기본 원칙. 자연요법은 탈모를 완전히 치료하기보다는 두피 환경을 개선하고 모낭의 기능을 보조하는 데 목적이 있다. 이러한 방법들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모발 성장에 필요한 영양소를 공급하며 두피의 염증과 자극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준다. 특히 장기간 사용 시 비교적 안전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효과가 서서히 나타나므로 꾸준함이 중요하다. 탈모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대표적인 자연요법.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허브와 에센셜 오일. 로즈메리는 전통적으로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약초로 사용되어 왔으며 두피에 적용할 경우 모낭으로의 혈류를 증가시켜 탈모 예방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 일부 연구에서는 로즈메리 오일이 안드로젠 탈모증 환자에게서 일정 기간 사용 후 모발 밀도 개선을 보였다고 보고하였다. 다만 에센셜 오일은 반드시 코코넛 오일이나 아몬드 오일과 같은 캐리어 오일에 희석하여 사용해야 하며 과량 사용은 피부 자극을 유발할 수 있다. 항균 작용을 통한 두피 환경 개선. 마늘, 양파, 레몬은 항균 및 항염 작용을 지닌 식품으로 두피에 존재하는 세균이나 노폐물 제거에 도움을 줄 수 있다. 특히 마늘과 양파에 함유된 황화합물은 케라틴 구조를 안정화시켜 모발의 강도를 유지하는 데 기여한다. 이러한 자연 성분은 염증성 두피 질환과 연관된 탈모에 보조적으로 활용될 수 있다.
영양 공급을 통한 모발 강화. 코코넛 밀크와 당근은 모발 건강에 필수적인 비타민과 미네랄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다. 당근에 포함된 비타민 B군과 항산화 성분은 모낭의 대사 기능을 돕고 코코넛 밀크는 아미노산과 무기질을 통해 모발의 윤기와 탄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준다. 이러한 영양요법은 특히 모발이 가늘고 쉽게 끊어지는 경우에 유용하다. 지성 두피 관리와 순환 개선. 사과 식초나 쌀을 이용한 두피 마사지는 과도한 피지 분비를 조절하고 두피의 pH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 지성 두피로 인해 모공이 막히고 탈모가 진행되는 경우 이러한 방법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모낭 기능 회복을 보조하는 역할을 한다. 알로에 베라를 활용한 두피 진정 요법. 알로에 베라는 강력한 보습 및 항염 작용을 지닌 식물로 두피 자극을 완화하고 손상된 피부 회복을 돕는다. 알로에 베라젤을 이용한 두피팩은 가려움이나 염증을 동반한 탈모에 특히 적합하며 장기적으로 모발의 윤기와 부드러움을 개선하는 데 기여할 수 있다. 비트를 이용한 영양 및 순환 보조 요법. 비트에는 비타민 B와 C, 칼슘, 칼륨, 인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두피 혈액 순환과 모발 영양 공급에 도움을 준다. 비트를 우린 물을 두피에 도포하고 마사지하는 방식은 전통적인 자연요법 중 하나로 꾸준히 사용할 경우 모발 성장 환경을 개선할 수 있다. 복합 허브로션을 통한 두피 질환 관리. 세이지, 로즈메리, 쏘팔메토, 쐐기풀, 홉 추출물 등으로 구성된 허브로션은 지루성 피부염과 연관된 탈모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다. 이러한 성분들은 항염, 피지 조절, 모낭 강화 작용을 통해 탈모 진행을 억제하는 보조적 역할을 한다. 건강한 생활 습관의 중요성. 자연요법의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생활습관 개선이 필수적이다. 만성 스트레스는 탈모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이므로 명상이나 요가와 같은 이완 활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다. 또한 비타민과 미네랄, 항산화제가 풍부한 균형 잡힌 식단은 모발 성장의 기본 조건이다. 두피에 자극을 주지 않는 빗 사용, 과도한 헤어스타일링 회피, 천연 성분의 샴푸 사용, 그리고 정기적인 두피 마사지는 모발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요소이다. 전문적인 진료가 필요한 경우 자연요법은 탈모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지만 탈모가 급격히 진행되거나 장기간 지속되는 경우에는 전문의의 진료가 필요하다. 정확한 원인 진단을 통해 약물 치료나 의학적 처치를 병행하는 것이 장기적인 예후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된다.
결론. 자연적인 탈모 치료 방법은 의학적 치료를 대체하기보다는 보완하는 역할을 한다. 두피 환경을 개선하고 모낭 기능을 지원하며 전반적인 모발 건강을 증진시키는 데 의미가 있다. 무엇보다도 꾸준한 관리와 건강한 생활 습관, 그리고 필요시 전문적인 의료 상담을 병행하는 것이 탈모 관리의 핵심이라 할 수 있다.